깬 거나 다름없다 이 말이야. 십자가다 이 말이야.
Two hours later.
아 씨발 잘못해서 껐네. 아, 아, 딴 거 한다는 게. 아니 다시 해야 돼. <laughs> 아니 병신이야. 그걸 왜 알트포를 눌러? 오늘 해볼 거는 뱀파이어 서바이벌 이거 업, 업적 좀 깨보겠습니다. 업적 너무 안 깨가지고 어, 아이템이 없어. 오늘 야타카발로 백 레벨, 뽀빼야, 라마 삼십 분, 푸른 초원, 만화의 노래 강화하기. 이거 유제품 공장을 클리어하고 라마로 푸른 초원 클리어까지 하자 오늘. 뭐야 이거 왜 이렇게 세? 채찍! 찹! 찹 찹! 뭐야 이거 벌써 나오네. 아 헤이! 아이! 내가 이거 초, 초창기 했을 때 그 내가 좀 게임을 덜 해가지고 거의 아이템이 별로 없어서 그때는 재미없었거든요 솔직히 말하면. 어 사십 분이나 해놓고 이런 말 하는 건 좀 그렇긴 한데 지금 업, 지금 막 업적 깨고 막 이런 아이템 진화시키고 이러니까 되게 재밌더라고. 별것도 아닌데? 왕관스? 나 백 렙 찍어야 되니까. 아, 나 저번에 카발로 저거 카발로 깼는데, 아니 깬, 깬 게 아니라 나 저번에 했는데 도서관에서 구십구 레벨로 끝났어. 계열받아 리얼. 아, 해파리 씨. 해파리 개 싫어. 이게 뭐야? 아, 제발 죽고 싶지 않아. 언제 없어져? 야! 야! 아, 씨! 그래. 알리바이. 오망성! 어, 살았다. <laughs> 자, 포페아 좀 찾으러 갈게요. 포페아 찾으면은 나 여기, 너, 나 여기 안 깨도 돼. 어딨냐? 여기다 커피다. 다 왔다. 꺼져라! 나 바쁜 몸이야. 꺼져. 여기다 관. 와씨, 매, 가디언 나오네? 와씨. 아니, 좋으면 얼마나 좋다고 저, 저걸 저렇게 지켜대? 아니, 좌댔잖아. 나이스. 이게 해금이다. 꺼져줄래? 아! 꺼져줄래? 그만 때려! 아! 뭐 해금하니까 더 병신. 해금하니까 더 안 좋은데? 뭐임?
야, 레벨업 하고 일단 해결을. 어? 이게 제니 됐다고? 안돼! 아니 너무 빡센데? 어떻게 뚫어봐. 이거 뚫려, 뚫리네? 그래서 경험치 좀 모으자. 나 이거 안 뚫리거든? 이거 어떻게 하는 거라고 여기서? 뭐 비비면 열린다는데 아무리 비벼도 안 되는데 나는? 뭐 씨, 뭐 포세이돈, 포세이돈이 오냐? 지금 어, 열렸다. 하지만 뱀파이어는 다른 관에 있었네요. 포페어 페코리나. 이런 다른 애들이 이런 거 없지 않았나? 얘만 특별 취급받는 뭔가 이유가 있나? 야, 팔십오 렙밖에 안 되잖아 이거 봐. 이러면 안 된다고. 아, 씨, 깨긴 했는데. 아무튼 좋아요. 이것도 나쁘지 않죠. 설마? 만렙 가나요? 백렙 가나요? 아까비. 아, 이거까지만! 깨비. 이제, 이제 남은 거 까발로 백 레벨과 라마 삼십 분. 귀찮네. <laughs> 깬 거나 다름없다 이 말이야. 십자가다 이 말이야.
Two hours later.
아, 씨발 잘못해서 껐네. 아, 아, 딴 거 한다. 아니 다시 해야 돼. <laughs> 아니 병신이야. 그걸 왜 알트 포를 눌러? 아, 그냥 X키 눌렀으면 됐잖아 이씨. 아, 병신. 아, 어이가 없네 씨. 그냥 라마 깬 걸로 하면 안 될까요? <laughs>
Two hours later.
배달이요! 아, 치킨 배달이요? 아이, 뚫어 뚫어 뚫어. 아! 하지만 부활! 신에겐 아직 한 척의 배가 남아있어. 부활! 개처럼 부활, 개같이 부활! 아! 우와! 개처럼 부활! 개같이 부활! 아! 씨발, 아빠다 해야 되네. 아.